안녕하세요. 정수현입니다. 일요일날 예상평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서울 1경주고요. 서울 1경주 같은 경우에는 좀 저배당으로 보고 있습니다. A팀에서 2마리, A팀 1진에서 2마리, A 2진에서 2마리, B팀 1진에서 1마리 보고 있고요. 그리고 B팀 1진에서 대가리가 올 것 같은데요. 느낌에 그렇습니다. 3번과 1번 말이 좋아요. 좋아서 좋은데 좀 B팀 1진을 좀 유심히 한번 보고 싶어요. 자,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 서울 이경주에서 서울 1경주 같은 경우에는 다들 마법을 뽑는 게 아니라 지우기라고 말씀드렸죠. 지우니까 서울 1경주 같은 경우는 저배당 나오더라고요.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에 여기서 A팀 하나 뽑았고요. 그리고 A팀의 2진마 2마리 다 놓으셔야죠, 여기서요. 그리고 B팀의 2진마가 지금 6마리인데 지금 3마리를 저는 봤어요. 뒤에 인기도 없는 거 잘랐고요. 그래서 지금 6두마 8번, 6번, 7번, 3번, 9번, 4번 이 중에서 한 마리만 자르시면 되겠죠. 자르는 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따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서울 3경주예요. 서울 3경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잠시만요. 서울 3경주 지금 열리지가 않네요. 서울 3경주 분류보기 보겠습니다. 분류를 했더니 여기는 지울 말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A팀의 1진 한 마리하고 B팀의 1진 한 마리. 여기서 저는 8번하고 4번 다 괜찮아요. 근데 저는 이 중에서 4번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으로 권하고 싶고, 그리고 B팀 2진이에요. B팀 2진에서 3마리 가져갑니다. 한 마리는 어떤 걸 뺐냐면 AI 사두마, AI 사두충마라고 이제 되어 있는 것 중에서 제가 하나를 뺐거든요. 어차피 뭐 한 마리는 빼야 되니까. 근데 글쎄요, 직전에 등수도 괜찮았는데 인기도 없는 거 그거 하나 뺐습니다. 자, 사경주 한번 넘어갈게요. 사경주 같은 경우에는 팀을 분류 보겠습니다. 사경주의 팀을 분류 보기.
지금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가 봐요. 로딩이 좀 늦네. 자, A팀 1진에서 일단 3마리 다 가져가고요. 그리고 A팀 2진에서 한 마리 가져갑니다. 그 한 마리가 글쎄요, 1번은 아니에요. 저는 1번은 아니고 저 다른 말을 가져가거든요. 대충 눈치 채셨을 거라고 믿고요. 그리고 B팀의 2진마 한 마리 가져갑니다. 이렇게 해서 보니까 오두마가 딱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추천 한번 해보드리고요. 오경주입니다. 오경주. 뭐 대가리는 다 어디서 오시는지 다들 알 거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동영상에서 하도 누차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착하면 딱 아실 거라고 믿어요. 아, 여기 A팀 1진에서 제가 실수를 안 했는지 모르겠네. A팀 1진에서 저는 두 마리를 다 안 보는데. <laughs> 글쎄요, 한 마리 정도 혹시 여러분들 다 하기엔 좀 뭐하다 싶으면 한 마리 정도 가져가시면 좋고요. B팀 1진에서 대가리가 오겠죠. 그리고 A팀 2진에서 저 한 마리 가져갑니다. A팀 2진에서 한 마리 가져가는데 이거는 그 A팀 2진에서 뭐 굳이나 가져가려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중 하나를 가져가려면 상전마가 올까요? 그 육전팀 말이. 그리고 B팀 2진마에서 당연히 한 마리 가져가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터지는 경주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A팀 1진에서 안 오면 이건 터지겠구나라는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 B팀 1진에서 3번하고 4번이 1, 2등 한다? 1, 2등 한다? 그런 경우를 못 봐갖고 궁금해집니다. 6경주예요. 6경주 분리하기 들어가겠습니다. 6경주 분리하기 들어가면 6경주에는 제가 보았었을 때 요거 A 1진, A팀의 1진 한 마리 당연히 가져가야 되죠. 얘는요. 당연히 가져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A팀에서 2진에서 A팀 2진에서 두 마리 가져갑니다. 그리고 B팀 1진에서 두 마리 당연히 가져가야 되는 거고요. B팀 2진에서 한 마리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큰 배당은 안 나오네요. 이게 큰 배당은 보지 않습니다. 7경주 갈게요. 7경주 같은 경우에 국산 4등급 1400m 7경주에 오늘 로딩이 굉장히 많이 늦네요. 정말로. 분류보기 보겠습니다. 분류보기 AI 사두 충마라는 게 이제 3번, 6번 그리고 이제 4번 1번은 덜 보고요. 1번은 안 보려고요. 1번은 안 보고, 그럼 AI 사두 충마라는 거에서 4번, 3번, 4번, 6번 일단 가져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제가 또 가져가는 마번이 B팀, A팀의 2진마, A팀의 2진마에서 한 마리 가져가요. 그리고 B팀의 1진마 한 마리, B팀의 2진마 두 마리. 여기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2번마는 빼야 되겠죠. 예. 2번마는 그닥 뭐, 그래서 2번마는 한번 여기서 빼보고 싶습니다. 서울 8경주 가볼게요. 서울 8경주에 서울 8경주가 또 늦게 열리네. 자, 서울 8경주 보니까 AI 사두 충마가 7번, 3번, 4번이죠. 734. 여기서 하나를 빼라고 하면 과감하게 들어오면 어쩔 수 없지만 전 1번 한번 빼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좀 그런가? <laughs> 인기도 2등짜리 그냥 빼버리니까 어쨌든 빼야지 뭐 또 고배당 나올 수도 있으니까 1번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신 분들은 그냥 가셔도 괜찮아요. 근데 일단은 A팀 1진에선 한 마리 가져가고요. A팀 2진에서 2진에서 한 마리 가져갑니다. 5번만. 그것도 가져가고, B팀 2진이에요. B팀 2진마. B팀 1진에서는 그 6번마가 있긴 있는데 조금 덜 봐요. 저는요, 6번마를. 네, B팀 2진마가 더 좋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B팀 2진마 일단 3마리 다 가져가는데요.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A팀의 1진마 한 마리, A팀의 2진마 한 마리, B팀의 2진마 3마리 그렇게 가져갑니다.
뭐 이 정도 하면 또 알아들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구경주예요. 구경주의 분류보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구경주 열어보니까 여기서 지워들 말이 일단 뭐 8번만 한번 지워봤고요. 7번마도 그닥, 그래서 7번마 이게 그냥 빼버렸어요. 그리고 또 9번마도 한번 뺐고요. 자, A팀의 1진 한 마리 가져가고요. A팀의 2진 한 마리 가져가고, B팀의 1진 한 마리 가져가고, B팀의 2진마에서 지금 3마리 보고 있거든요. 그럼 총 6두마인데 여기서 한 마리만 빼면 되겠죠? 예, 신중하게 잘 빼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서 한 마리만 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마블을 딱 찍어서 얘기해 주고 싶은데, 자, 서울 식경주예요. 서울 식경주. 서울 식경주에 분류보기 또 한번 눌러봐야죠. 자, 로딩 시간이 조금 길어요. 자, 서울 십경주에 보면은 제가 빼고 싶은 말이 또 7번마 하나는 빼고 싶고요. 7번마. 그리고 인기마 중에서 하나 뺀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전 10번마 그냥 썩 좋게 오진 않거든요. 직전에 먹었고, 그닥 썩 좋아 보이진 않아서 10번마 하나 뺐어요. 그리고 5번마도 하나 뺐습니다. 그래서 A팀 1진에서 한 마리, 두 마리네요. A팀 1진에서 10번마를 빼니까 두 마리네요. 10번마 같은 경우에는 상전마인데 이게 지금 방금 전에 먹었는데 이게 그렇게 힘이 좋은 말이 아니라서 그래서 뺐거든요. 그래서 A팀 1진에서 두 마리, A팀 2진에서 두 마리, B팀 1진에서 한 마리, B팀 2진에서 두 마리 가져가는데, 여기서 한 마리를 지운다면 3번마를 한번 지워보고 싶었어요. 3번마. 왜 지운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3번마를 한번 지워보고 싶었는데 저하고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부산 1경주예요. 부산 1경주에 분류보기를 한번 눌러보면 부산 1경주에 지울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9번은 뭐 얘는 한 3년 있어야지 올라올 것 같은데 좀 더 있어야 9번은 아예 안 되는 말이고, 그리고 빼야 될 말이 6번, 여기 B팀 이진마들은 그닥 뭐 보고 싶은 말이 없어요. B팀 이진마에서는 A팀 1진하고 A팀 2진, B팀 1진 거기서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팀 2진마에서는 보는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A팀 1진하고 A팀 2진에서 여기서 뽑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6두마, 7두마밖에 안 남는데 거기서 두 마리는 지우실 수 있죠? 자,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에 분류보기를 눌러보면, 자, 부산 이경주의 지울마부터 우선 찾는다면 여기 보니까 A팀의 이진마들 중에서 뭐 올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A팀의 이진마 1300m이긴 한데 그냥 A팀의 이진마는 한번 다 빼버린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렇게 빼고 났더니 A팀 1진하고 B팀 1진 애들이 3마리 3마리 남더라고요. 그리고 B팀 2진에선 3번마가 남고, 그래서 여기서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3경주 갈게요. 부산 3경주. 부산 3경주에 갔더니 부산 3경주에는 분류보기를 또 한번 눌러야죠. 오늘 로딩 시간이 많이 길어요. 자, 부산 3경주에 분류보기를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부산 3경주에 제가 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었어요. 이 상점 중전마인데 4번마 빼고 싶었고, 그리고 3번마도 그닥 별로, 뭐 A팀의 이진마 9번마 요것도 빼고 싶었고요. 오히려 6번이 더 낫더라고요. 인기도 없는 6번이나 11번 그런 말들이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다른 말들을 다 뺐는데 A팀의 일진에서 2번, 8번, 7번 일단 3마리, 그리고 B팀 일진에서 6번마 B팀 2진에서 10번, 11번 이 정도 6두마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4경주 갈게요. 부산 4경주. 부산 4경주에 가보면은 부산 4경주에서 지울말이 하나 보이네요. 일단 11번은 빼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11번 빼겠습니다. 그리고 7번, 9번 중에서 7번이 얘가 29점, 29점, 29점 해갖고 승급했는데 요 다음에 얘가 빠질지 들어올지 이게 고민이란 말이에요. 일단 9번은 하나 뺐어요. A팀 2진에서 9번은 뺐고, 그리고 A팀 1진에서 4번, 10번, 6번에서 일단 고르고 뺄 거예요. 근데 뭐 6번마 같은 경우에는 74전을 뛰었구나. 직전에 3착을 해갖고 했는데 4번, 10번 중에서 하나 빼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A팀 2진에서 3번, 7번을 일단은 저는 7번, 7번, 이게 상장만데 7번말을 이거는 여러분들 선택에 맡길게요. 그리고 B팀 1진에서 8번, 5번인데 얘네들은 좋은 말을 드리죠. 얘네들은 좋은 말 드리고, 8번 같은 경우는 32점 레이팅으로 다 올라와갖고 치고 나가는데, 그리고 B팀 2진에서 1번만 하나 정도. 이 경주가 좀 터지겠네요. 이 경주는 좀 터질 것 같아요. 자, 5경주 같은 경우에 5경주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5경주 로딩 시간이 또 이렇게 길어지냐. 예, 5경주. 부산 5경주 같은 경우에 지울마 일단 7번 하나는 지우고 가고 싶습니다. 7번 A팀의 이진마 중에서 7번 하나는 지우고 가고 싶은데, 이게 언뜻 보면 이게 또 한 매치 매번으로 다 또 잘못 보일 수도 있어서, 자, 7번마, 4번마 이런 것들이 좀 그렇게 보이긴 해요. 그쵸? 자, 여기서 6번만 하나 뺄게요. 6번.
6번이 A팀 1진에서 15전을 뛴 말인데 직전에 1년 동안 3번 뛴 말이거든요. 요거 6번 하나 빼고 1번도 한번 빼볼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1번도 한번 빼보고 싶었습니다. 이것도 또 터지는 경우, 내일 전체적으로 좀 터지는 경주가 많아요. 내일은요. 보니까 내일은 터지는 경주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살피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터지는 경주 우리 좋아하잖아요. 한 방에, 제대로 한 방에 그냥 날려버리는 거니까, 그쵸? B팀 2진마에서도 지금 두 마리 중에서 못 빼고 있어요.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A팀 1진마에서 3마리인데 그 중에서 6번하고 1번은 덜 보고 A팀 2진에서 9번, 7번, 9번, 7번, 7번, 7번은 아까 뺀다고 했죠. 그리고 이제 B팀 1진에서 3번마, B팀 2진에서 2번, 8번. 여기서 이제 제가 한번 또 정리를 해볼 건데, 자, 부산 6경주예요. 부산 6경주에서 부산 6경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뺄 마리를, 지울 마리를 먼저 선정한다면 3번마 먼저 한번 빼보고 싶습니다. 3번마를 한번 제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2번마도 일단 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B팀 2진마에서 6번마가 좀 상전마인데, 저 이거 그닥인데, 이게 상전마에서 이것도 쩔쩔매고 있긴 있는데 빼려면 빼야죠. 그래서 A팀 1진에서 1번하고 5번, A팀 2진에서 9번, B팀 1진에서 4번, B팀 2진에서 2마리, 6두마죠? 예, 6두마에서 한 마리만 빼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 7경주예요. 부산 7경주. 부산 7경주에서는 일단 지울마부터 먼저 찾을게요. 지울마를 찾았는데 3번마 그냥 좋게 보진 않고요.
그리고 1번마도 그렇게 많이 좋게 보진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마리 본다면 인기도가 있는 마번인데 2번마 말을 썩 좋게 보진 않아요. 제가 이렇게 또 말씀드렸다고 해서 여러분들 마번 다 바꾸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뽑은 마번들이 정답입니다. 여러분들이 뽑은 게 또 맞으니까 A팀 일진에서 2번마 같은 경우에는 올 수 있어요. 당연히요. 그쵸? 그런데 단순히 얘가 이제 주행심사 받았다는 이유로 저한테 좋게 보이진 않았어요. 그래서 한 거고, 2번을 갈 바에는 차라리 8번이 낫지 않나. 아니면 두 마리를 다 가져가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이 경주는 부산 7경주 같은 경우는 2, 8이 다 오면 2번 8번이 다 오면 2번 말은 빼고 싶은데 여기서 뺄 말이 일단 1, 2, 3번, 어쨌든 1, 2, 3, 6, 7 뭐 그랬어요. 근데 요런 부분들에서 다시 한번 제가 잘 살펴갖고, 7번 말을 못 뺐었네요. 제가 7번 말을 못 뺐네. 여기서 이제 4번 말 같은 건 빼야겠죠? B팀 2집 말에 하전마인데 또 뺐다가 또 오면 아주 개창피 당하는데 <laughs> 그쵸? 네, 어쨌든 제가 보는 마번들이 오늘 이랬어요. 그래서 마번을 다 공개하고 싶지만 그러면 안 되죠. 그쵸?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를 해보셔야지 실력이 팍팍 느는 거니까. 요 정도만 힌트 드려도 아마 팀 분류에서 여러분들이 마번 잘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내일은 좀 터지는 경주가 많아요. 미리 언제 드립니다. 내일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자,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단톡방에 올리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